누구예요? 아이고, 제피냐? 아가, 작은 제피? 얘들아, 마중 나왔어요. 갑시다. 아이고, 큰 제피. 아이고, 우리 킹제피. 킹제피야. 아이고, 우리 아가, 우리 흰둥이도 왔네.
하얀 눈 내린 숲마을 언덕 조용히 숨쉬는 작은 빈터 위로 차가운 겨울 첫 새벽마다 우린 그 길 따라 아이들을 부르죠.
아이고, 흰둥이도 왔네. 야, 거기 줄놀이서 기념 촬영하자. 쭉 쓰세요. 쭉 쓰세요. 자, 흰둥이도 올라와. 흰둥이도 올라와. 자, 기념 촬영하자. 빨리 올라와. 빨리 올라와. 아이고, 기념 촬영 한번 하자.
처음 이곳에 온 다섯 남매와 서툰 계절 속에 떨던 작은 몸들, 되돌아올 수 없는 발자국마저 눈 속에 남아서 오늘을 비춰줘요.
똑바로 서세요. 자, 다 서세요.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. 찰칵. 아이고, 밥 먹자. 얘들아, 밥 먹자. 이거 통 선물로 줄까?
오늘은 크리스마스 숲마을의 아침, 여섯 발 12발 골목을 달려와 눈 내린 식탁에 모여 앉은 아이들, 밥 한 숟갈마다 괜찮아.
아이고, 메리 크리스마스. 자, 뭐부터 줄까?
어느 날 나타난 턱시도 가족, 낯선 눈빛 속에 숨은 학질들, 밥그릇 하나를 사이에 두고 서로를 몰라서 건네던 날들도 있었죠.
잠깐만. 아빠 여기 통, 통, 통. 이거 주스러 왔어. 두 마리냐, 누가 없냐. 흰둥아. 흰둥아, 빨리 와. 흰둥이 빨리 오세요.
그래도 겨울 우리를 모으고 따뜻한 김 올라오는 한 그릇 위로 다른 길을 걷던 작은 발자국이 조금씩 겹치며 둥근 원을 그려요.
빨리 오세요, 우리 흰둥이. 턱시도야, 너도 와, 빨리. 턱시도야, 빨리 와. 턱시도야, 빨리 오세요. 턱시도야, 빨리 와.
오늘은 크리스마스 숲마을의 아침, 여섯 발 12발 골목을 달려와 눈 내린 식탁에 모여 앉은 아이들, 밥 한 숟갈마다 괜찮아.
사료도 주세요. 먹어, 먹어, 이건 물 다 뜯어서. 사료도 줄게요.
우리 나눠요.
턱시도야, 야, 흰둥아, 싸우지 마.
멀리 떠나간 그 작은 그림자들까지 우리는 매일 아침 마음으로 세어요.
먹어요. 아이고, 김대피가 있네. 자, 따뜻한 물 있어요.
조용한 숲길에 퍼져가는 숨소리, 여기가
김대피야, 여기 아빠 사료 줄게. 아가야, 아가야, 여기 사료 줄게.
너와 나의 크리스마스예요.
사료 줄게. 사료 줄게. 사료도 먹어. 사료, 사료. 김대피.
턱시도야, 흰둥아, 흰둥아 왜 거기 올라가 있어? 자, 흰둥이 완전히 이제 턱시도를 제압하기 시작했어요. 흰둥아, 턱시도야, 빨리 밥 먹어.
처음 이곳에 온 다섯 남매와 서툰 계절 속에 떨던 작은 몸들, 되돌아올 수 없는 발자국마저 눈 속에 남아서 오늘을 비춰줘요.
하도 애들한테 하악질하니까 흰둥이가 턱시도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. 자, 흰둥이가 내려옵니다. 빨리 와, 흰둥아. 흰둥아, 밥 먹어. 그렇지. 우리 흰둥이, 이조딸 흰둥이가 그냥 턱시도를 저 멀리 떨쳐버리고 내려왔습니다.
어느 날 나타난 턱시도 가족, 낯선 눈빛 속에 숨은 학질들, 밥그릇 하나를 사이에 두고 서로를 몰라서 건네던 날들도 있었죠.
턱시도야, 빨리 내려와, 밥 먹어. 턱시도야, 내려와, 밥 먹어.
그래도 겨우 우리를 모으고 따뜻한 김 올라오는 한 그릇 위로 다른 길을 걷던 작은 발자국이 조금씩 겹치며 둥근 원을 그려요.
아가들이 쉬고 있습니다.
오늘은 크리스마스 숲마을의 아침, 여섯 발 12발 골목을 달려와 눈 내린 식탁에 모여 앉은 아이들, 밥 한 숟갈마다 괜찮아
아가들이 자는 1동, 누가 자는지 흰둥이 제일 자는 2동, 3동은 지금 오픈하우스인데요.
우릴 나눠요.
저 안에 깊숙이 있는 게 3동입니다. 3동. 아가 교육집 3동.
멀리 떠나간 그 작은 그림자들까지 우리는 매일 아침 마음으로 세어요.
가까이 가서 이렇게 요거는 바람막이 형태로만 지금 해놨습니다. 앞에가 열려있죠. 오픈 형태로 3동입니다.
조용한 숲길에 퍼져가는 숨소리, 여기가
1동 아가들이 있는 것을 좀 확인했고요. 나머지 2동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
너와 나의 크리스마스의.